앞쪽 정찰 중.
연막 다수 투하.
조심하라.
여기야. 가는 중. 설치. 시야 확보 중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중앙에서 적 발견.
설치 완료. 앞쪽을 정찰한다. 충격 화살이다. 무력화 완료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비지점. 가는 중. 여기야.
처리했다.
재장전 중.
연막 투하.
아직 준비 중이야. 앞쪽 정찰 중.
시야를 훔치겠어.
설치. 궁극기 준비 완료.
B에서 적 발견.
선물이다.
시야를 훔쳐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시야 확보 중.
연막 다수 투하.
B에서 적발견.
장난 끝이야.
이거나 먹어라.
넌 죽었어.
제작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재장전 중.
것 같은데?
스파이크를 확보했다. 스파이크를 떨어뜨렸다.
스파이크를 확보했다. 궁극기가 준비됐어. 상쾌.
총 발견. 하나는 됐고 궁극기 준비 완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역시 내 눈이야.
누가? 감히 날?
총에 묻은 침은 닦는 거 잊지 마.
제일 좋더라.
시야 확보 중. 도망칠 곳은 없다. 여기야. 끝이다. 학살.
아군이 한 명 남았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.
스파이크 확보. 나 어디 안 간다니까. 안 가기로 했어.
지역 시야 확보.
연막 다수 투하.
이쪽이야.
여기야. 선물이다.
조용할 거다.
재장전 중.
드론 출격. 여기야.
시야를 훔치겠어. 재장전 중.
보내버렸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재장전 중. 재장전 중.
스파이크 설치 완료. 여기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여기야. 앞쪽을 정찰한다. 스파이크 설치. 궁극기 준비 완료. 충격 화살이다. 내가 바로 사냥꾼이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잠재웠다. 평온을.
잘 안 보일 거다.
A에서 적 발견. 눈을 가려.
충격 화살이다. 충격 화살.
스파이크가 A 지점에
처치.
A 지점 적 발견.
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드론 출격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여기 조심해. 날아볼까? 여기 총이다.
스파이크 설치.
선물이다.
충격 화살이다. 시야 확보 중. 적 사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집중해 소바. 궁극기 준비 완료. 앞쪽을 정찰한다. 내가 바로 사냥꾼이야. 넌 죽었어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시야 확보 중. 찾았어.
못 차리지?
드론 출격.
처치 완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눈 감아라. 나 어디 안 간다니까.
오, 중요한 거였어?
수비팀 승리.
이게 내가 바라던 모습이다.